모시겠습니다. 환영합니다. 환영합니다. 네. 아, 두 분은 말씀드린 대로 DIMF 뮤지컬 스타 본선 때 심사까지 봐주시고 또 함께 해주셨는데, 자, 직접 촬영을 우리 서범석 씨에게 소감 한 말씀 여쭐까요?
아, 언제나 반갑습니다. 이렇게 대구, DIMF, 아, 여러분들의 축제지만 또 저의 축제이기도 합니다. 마음껏 즐기시고요. 오늘 마지막 날인데 후회 없이 DIMF를 보냈으면 하고 내년을 또 기약합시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
네, 이렇게 멋진 축제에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음, 오늘 마지막까지 함께 즐기시고 돌아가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공식 포즈가 있어요. 미니 러브 사인 카메라 한번 봐주시고요. 사랑합니다. 하트 뿅 봐주시고, 네, 왼쪽도 한번 봐주시고, 왼쪽도 한번 봐주시고, 네, 감사합니다. 안으로 모시겠습니다. 네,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.